알겠지?
뭐라고?
대리도 영양제고 비타민도 영양제야, 알겠지?
아, 아, 그래?
응.
맛있어?
응.
아, 네.
쏟아주세요. 그렇게 해야지, 엄마가.
그렇지. 맛있게 먹어.
어? 어. 바닥바닥.
응, 맛있다. 음,
음.
맛있다, 엄마도.
아, 좀 있나봐. 엄마, 이거 안 꺼져.
음? 엄마는 이거 청양고추에 먹어야겠다. 음,
엄마, 에어컨도 두 개 줄였어, 봐봐.
아, 에어반스에 쓸렸구나.
어, 두 개 줄였어.
음, 두 군데나 쓸렸어?
봐봐.
아이고,
어이.
잘 먹네. 이제는, 음, 매워.
엄마, 이게 너무 커.
너무 커.
이게 양파.
베어 먹어.
응, 야.
아, 좀 거기나. 어우, 매워.
나도 조금 매워.
매워? 음,
음, 매워.
엄마는 고추가 매워.
난, 나는, 난 김치가 매워. 김치.
김치가 매워?
응.
거기 김치 안 들어갔는데.
응?
거기 김치 안 들어가는데.
아니, 여기 김치 있잖아.
아, 그거 파?
나 파마하는 거야.
음, 아, 파 말한 거구나.
파마 이게 뭐야?
<laughs> 다 빠졌네. 오늘 재밌는 일 없었어?
응.
잘 생각해봐. 응?
이거 맛있어.
맛있어?
또 먹을래.
응, 먹어. 에이, 안 돼. 음, 우리 애기는 안 돼요.
음, 맛있어.
음, 맛있어.
엄마, 이건 간식이야. 아니, 이건 간식이니까.
음, 어묵도 먹어.
응?
이거 먹고 어묵 먹을게.
아,
이거 먹, 이거 먹고, 이거 먹고 어묵 먹고.
아, 그래?
응.
알겠다. 빵빵아, 안 돼. 네 먹을 건 없단 말이야. 아, 빵빵이 사과 줘야겠다.
<laughs> 왜 먹을 게 없어?
아, 뽀누도 보고 있다, 밑에서.
따가는데.
그러네. 사과 있었네. 몰랐네. 엄마 생각 못했네.
집어 먹어도 돼? 이거 보고요?
어?
이거?
응? 집어 먹어도 돼.
엄마 이거 똥같이 생겼어.
어. <laughs> 아, 승우가 싼 똥같이 생겼어?
내가 딴 똥.
<laughs>
응. 엄마 이거 근데 안 찍어져.
안 찍어지는구나. 됐어? 아이고. 만두 더 잘라줄까? <laughs> 뜨거워.
뜨거워.
후 불어, 승우가.
엄마,
안 돼. 응.
나와, 나.
찍어.
어, 아, 엄마 이거
아, 그거 흘렸어?
닦아줘 주세요.
아, 닦아줘? 누나 온다. 자, 먹어. 누나 온다.
엄마 이거 안 찍어줘 왜?
안 찍어져?
이, 이, 이,
입 대고 먹어. 거기에 입을 대고. 봐봐.
이,
자, 찍어봐, 이제.
이, 이.
어, 승희다. 또 뭐 갖고 온다.
얘 나와서 먹고 있었어?
엄마 이거.
응. 어? 오.
얘 손 닦고.
누나,
오, 꽃에 나비가 올라가 있네? 와, 이것도 이, 클레이랑, 요, 이거, 이것도 키트네, 하나에, 그지?
누나,
얘 사진 꽂는 거다. 그지? 액자처럼? 누나 준다. 승우야, 승희야, 누나 먹, 응.
카땅이야, 카땅.
응.
누나, 누나
나 이거 먹더니
아, 그거 먹고 있어.
손으로.
어, 다 먹었어?
나도 그거 먹었어, 따에서.
오뎅? 맛있게 생겼네, 오뎅.
<laughs> 우리도 집게로 먹어, 사과를.
맛있다.
맛있네.
맛있다? 우리 승우.
승우가 주니까 더 맛있네.
아, 승우가 주니까 더 맛있대, 누나가.
오, 오,
승우야, 토마토도 먹어.
어?
토마토. 너 잘 먹잖아, 토마토.
토마토?
응. 손으로 그냥 먹어. 손 먹고 씻어.
어, 뭐야?
괜찮아.
아빠 쩝쩝거리면서 먹지 마. 듣기 싫어.
<laughs> 왜?
어, 우리 승우가 어? 너무 작게 자르지 말래. 자기 먹을 수 있대.
엄마 나도 만, 엄마 나도 만우 줘, 만우.
마누, 마누 먹어.
마누?
응, 응,
응, 이거 괜찮다. 얘도.
민우라고 민우?
그 만두가 여러 가지가 있어.
민우 똥싸기.
같은 저기도.
민우의 똥싸기.
승희야, 손 씻고 왔어? 아, 손 씻은 거지?
응.
뭐 옷 갈아입네? 승희야. 어디 오늘 나가는 데 없나? 맛있어?
응.
<clears throat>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애기.
음.
엄마 나도 만우 줘, 만우.
어, 우리 애기 만두 잘라줘, 오빠. 잘라줘야 돼?
만두.
마, 만두?
손으로 자- 먹을 수 없어?
어, 만두.
승희야, 옷 입고 와. 엄마 이거 영상 찍잖아.
마두이?
나 여기 옷 있다. 빨리 사라져라.
아, 빨리 입어. 옷 입어야지. 너 이쁜 얼굴 찍어주지.
그러니까 하나의 광고 한 번.
어허.
누나. 응. 응.
끼를 삐
누나, 이거 내 옷 입고 나 내일 입을게, 알겠지?
아,
누나 입고 어제 약속했잖아. 누나 입고 나 입고 누나 입고 나 입고 이렇게 약속했잖아.
내일은 승우 입어.
아, 저 옷을 서로 입고 싶은가 보지? 가, 누나하고 이제 옷을 공유하는 거야?
응.
큰데. 누나가 작은 옷을 입는 거야, 지금?
어.
아니면? <laughs> 저거 원래 누구 옷이야?
나 옷.
나 옷. <laughs> 내 옷. 승우야, 먹어, 이제.
아마 여기 조금 긁힌 것 같기도.
오빠 이거 좀 뜯어줘. 우리 승우 잘 먹는다. 우리 승우 어디 긁혔어?
아니, 조금 긁었어.
아, 조금 긁혔어. 근데 괜찮아?
아빠 나 여기 이거 묻었어.
음, 잘 먹. 오빠 얘 만두 속도 먹어, 이제 우리 애기. 잘 먹는다.
엄마 나 두꺼비야.
오, <laughs> 승희야, 내일 요리하는 날이네?
먹는 짜장면 제일 먹자.
응.
뭐라고?
<laughs>
왜 저래?
아, 왜? 아, 왜? 안 지워진다, 이거.
승희 먹어. 승희 이거 집어서 먹어.
나 젓가락이 최고야. 내 이름 뭐라고? 아이크.
아, <laughs> 뭐라고?
<laughs>
자.
승우야, 어디 가? 승우야, 그 빵빵이 밥 다 먹은 거 밥그릇 좀 싱크대 담궈주라. 싱크대 올려놔줘. 응, 싱크대 위에 그냥 올려놔주세요.
아, 맛있다.
엄마 이따 씻을게요. 감사합니다.